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교육대학교 교수 박남기입니다. 이 시간에는 여러분하고 같이 제가 주창한 스말로그 교육에 대해서 생각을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취할 자세는 내가 주창한 것이 어떠한 것인지를 한번 고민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지금 철원 와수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스말로그 교육을 적용하는 그런 시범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그럴 때 이 기본 취지에 맞는가 여부를 따지기보다는 여기에서 우리가 어떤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아이디어를 우리 학교 현장에 적합하게 적용하려면 어떤 효과가 있을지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기회를 갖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예전에 보면 하브루타다, 뭐 거꾸로 교실이다 할 때 이게 그 원리에 맞느냐 안 맞느냐 뭐 이런 논쟁을 하고 있는데, 그건 학교 현장의 관점에서 볼 때는 썩 타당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과 같이 제가 주창한 스말로그 교육이라는 게 어떤 것인지, 그리고 학교 현장에 적용할 가능성은 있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드릴 내용의 순서는 이 스말로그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뭔지, 일단 이게 왜 제가 주창을 했는지 이런 부분은 조금 간략히 가겠습니다. 스말로그 교육의 원리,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스말로그 교육의 실천, 필요 조건, 이게 이제 성공하려면 여건을 충족해야겠죠. 이 여건이 충족되지 않는다면 이걸 폐기하기보다는 그 상황에 맞게 이 스말로그 교육의 아이디어를 변형해서 적용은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 스말로그 교육의 예시를 들어서 어떤 식으로 스말로그 교육을 해볼 수 있을지 이걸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이런 순서대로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하고 같이 먼저 이 스말로그 교육에 관련해서 이 기본 원리는 뭔지를 같이 논의를 해 보겠습니다. 이 스말로그 교육은 말 그대로 스마트 플러스 아날로그가 합쳐진 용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지금 이제 제가 이 등장의 필요성을 이렇게 글로 써놓은 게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지금 이제 코로나19가 사라지면서 우리들이 하나 가지고 있는 생각이, 그러면 그동안에 만들어놨던 인프라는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래서 우리가 대면으로 돌아섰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뭐 이게 다 무용지물이거나 또 그렇게 별다른 의미가 없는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건 아닙니다.
이제 과거와 달리 우리는 이러한 다양한 에듀테크를 활용할 역량이 생겼고 학교에 그러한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것을 이용해서 새로운 차원으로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기존에 있었던 이 blended learning이랄지 hybrid instruction, 혼합 학습, 혼합 수업이 있는데 이 용어의 초점은 원격이 위주가 되고 대면이 보완적인 기능을 하는 그런 개념으로 원래 고안되었던 개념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창하는 것은 그게 아니라 오히려 대면이 핵심이 되고 종종 뭐 원격을 섞어 쓸 수도 있지만 굳이 원격이 아니라 하더라도 다양한 스마트 기기와 인터넷과 앱과 이 모든 에듀테크를 활용해서 교사 혼자서 교실에서 수업을 하지만 전 세계의 교사와 연결이 되고 전 세계의 학생과 연결이 되고 교사만이 아니라 다양한 사회의 자원 인사와 연결이 되어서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벗어나서 역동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수업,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말로그 수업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스말로그 교육이라고 하면 꼭 수업만이 아니라 거기에 우리가 얘기하는 전인교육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관점에서 여러분하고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말로그 교육의 원리에 보면 교실에서는 대면 위주의 교육이고요. 그 다음에 첨단의 다양한 에듀테크를 장착한 학교와 교실, 이게 이제 스말로그 학교 혹은 스말로그 교실이 되겠죠. 그 다음에 교사 조력하에 에듀테크를 활용한 자기 주도적 학습을 하는 것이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에듀테크를 통해서 아니면 AI 프로그램을 학생들에게 그냥 던져준다고 해서 학생들이 그걸 가지고 자기에 맞추어서 주도적으로 학습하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그렇게 해낼 수 있는 학생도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학생들 경우에는 이러한 에듀테크에 기반한 다양한 수학 AI 프로그램 혹은 국어 AI 프로그램을 준다 하더라도 교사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 스말로그 교육에서는 교사의 조력하에 학교에서 에듀테크를 활용한 자기주도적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 물론 꼭 학교만이 아니라 집에서도 그러한 것은 가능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기에서는 학생을 바라보는 관점, 그 다음에 학급 경영의 관점까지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학생에 대한 관점에서는 오늘을 살아가는 존중받는 한 개인, 그러니까 이 미래를 위한 교육이라기보다는 오늘을 살아가는 이 한 존중받는 개인으로서의 학생이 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개인 맞춤형, 학습자 중심, 또 성장평가 중심, 공동체 중심의 교실 환경을 갖춘 속에서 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성장평가 중심이라고 해서 우리가 출발점에서의 진단평가랄지 중간중간의 시험이랄지 기말의 총괄평가를 하지 않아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러한 시험도 우리가 어떤 지식을 배웠을 때 제대로 배웠는지를 확인하는 인출 작업을 위해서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활동을 하되, 다만 여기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그러나 이 아이의 성장에 초점을 둔 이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스말로그 학급 경영이라고 했는데, 지금 이제 여기서는 on, off 융합형 학급 경영이라고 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요새 학부모들이 방과 후에도 지속적으로 전화를 해서 힘들게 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오후 4시 반이 넘으면 소통을 하지 않겠다, 이런 사례도 발생하는데요. 그것은 오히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수업을 할 때, 학생을 교육할 때 크게 어려움을 겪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 전화로 소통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러한 에듀테크를 활용해서, 예를 들면 지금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죠. 여러분 학교에 LMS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클래스팅거 같은 프로그램도 있고요. 그래서 그러한 SNS 프로그램, 아니면 네이버, 다음 이런 그 프로그램들도 존재합니다. 이걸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학생들과 24시간 연결이 되어 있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질문이 올라오면 답을 하고, 나도 지속적으로 아이들에게 의견을 전하고, 이렇게 역동적이고 살아있는 지속적인 교육활동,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것처럼 학습에서 더 나아가서 전인 교육에 초점을 둔 개념이다. 그래서 온라인 학급 경영에서는 생활지도 등 제반 교육활동을 포함하는 개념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스말로그교육 실천을 위한 필요 조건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 수업이 가능한 인프라가 구축되어야 되고 1인 1 스마트 학습 기기가 제공되면 좋습니다. 이걸 가능하다면 학교에서는 6년 동안 이 아이가 그 기기를 집에 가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고장났을 때는 가능하면 이제 개인의 스마트 기기로 생각하고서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유도를 해줘야 아이들이 친숙하게 그걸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서 게임을 하거나 다른 것을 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이러한 보안 시스템도 갖출 수가 있기 때문에 학습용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학교에서만 사용하게 되면 이 스마트 기기의 활용도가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교사와 학생의 에듀테크 활용 역량은 높아져 있어야 합니다. 이걸 위해서 노력을 해야죠. 학생들도 주로 보면은요, 우리가 이 얘네들은 디지털 원주민이기 때문에 상당히 디지털 기기를 활용해서 수업을 잘 받고 공부를 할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하지만 실제로 보면 학생들이 그걸 하기보다는 이 디지털 소비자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교사 연수만이 아니라 학생들도 디지털 학습자가 될 수 있도록 기본적인 역량을 가르치고 연수를 제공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제가 하나 자료를 한번 제공해 드려보면요. 이런 걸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제 블로그에 가서 여기서 제가 최근에 코딩 교육과 관련해서 초등학생들에게 이 코딩 교육을 해야 하나 이런 글을 써놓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이걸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제가 써놓은 글 안에 들어가면요. 여기에서 보시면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이제 학생들에게 해야 될 것 여기에다가 제가 12가지를 넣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반드시 해야 될 것, 디지털 학습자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사용 방법, 검색 엔진 사용해서 프로젝트 수행하는 방법, 온라인 예절, 사이버 폭력과 같은 유해한 공격에 대처하는 법, 가짜뉴스 식별법, 그 다음에 기본 소프트웨어 및 서비스를 사용하는 방법, 새 소프트웨어 사용하는 방법, 안전하게 설치하는 방법, 컴퓨터 기본 유지 관리법 이런 것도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새 하드웨어를 활용하는 법, 이 컴퓨터에다가 이걸 깔아서, 그 다음에 웹 서핑하는 동안에 어떤 종류의 데이터가 수집되고 있는가를 파악하는 능력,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인정보를 최대한 보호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적으로 아이들에게 교육이 되어야겠죠. 이제 이런 속에서 우리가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말로그 교육을 수용하는 문화가 축적이 되어야 하고요. 이건 뭐 이미 잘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학교 교육과 지역사회 제반 조직을 연결할 수 있는 추가 인력이 필요합니다. 그건 이 뒷부분에서 왜 그러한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지금 이제 제가 스말로그 교육이라고 할 때 제가 교대에서 수업을 하는데 현장 교사의 이야기가 필요하다 그러면 과연 현장 교사를 직접 제 강의실로 불러야 했지만 요새는 수업을 하면서 줌을 통해서 한 10분 정도 말씀을 듣고 또 10분 정도 저희 학생들이 질의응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네이버 회사에서 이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 그 전문가를 원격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제 강의할 때 3시 10분부터 30분까지 20분간만 도와달라 하고 10분간은 지금 현재 예비 교사들이 앞으로 미래를 대비하기 위해서 어떤 역량을 갖춰야 할지에 대해서 네이버의 전문가로서 얘기해달라고 부탁을 했고요. 나머지 10분은 저희 학생들이 질문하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과거 같으면 그 전문가를 불러들이는데 상당한 예산이 들어가거나 아니면 그분도 많은 시간을 허비해야겠지만 지금은 자기 사무실에 앉아서 바로 줌을 통해서 얘기를 하고 그걸로 마칠 수가 있습니다. 예산도 들지 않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려면 다양한 사회 인사와의 네트워크가 이루어져야 되고 교사가 그걸 해내기가 어려울 경우 그걸 전담해주는 이러한 인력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실천 필요 조건, 교외와 관련해서는요. 이 스말로그 교육에서는 오전에는 강의실에서 다양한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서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넘어서는 역동적인 수업과 성장을 한다면 일주일에 한 두어 번 정도는 이제 강의, 교실, 학교 밖으로 나가서 오후에 삶의 현장에서 직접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을 적용하고 자신의 미래 진로 탐색을 할 수 있는 그런 걸 의미합니다. 현재는 마을 학교, 마을 교육 공동체를 통해서 그 어떤 특정 집단만 참여하는 이러한 일정 프로그램만 되어 있지만 스말로그 교육에서 주창하는 것은 그 정도가 아니라 아예 학생들이 현재 삶의 공간에서 모든 것을 배우는 것까지를 의미하는데요. 원래 근세교육, 공교육 시스템이 도입되기 전에 교육은 집에서 부모가 담당했고요. 어떤 특정 직업을 배우려면 도제식으로 그곳에 가서 직접 배웠습니다. 그러다가 지금은 현실과 분리된 학교라는 공간으로 들어와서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현장감이 떨어지고 흥미도가 떨어지며 나중에 직접 활용도가 떨어진다는 비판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말로그 교육 패러다임에서는요, 아이들이 성장할 때 우리가 온 마을이 필요하다고 하잖아요. 이때 온 마을의 개념을 첫 번째 아이 성장을 도울 수 있는 교사는 부모님, 두 번째로는 학교와 교사, 세 번째로는 지역사회와 지역사회의 멘토. 그래서 이 세 가지 유형의 성인의 도움을 받아서 학생들이 우리 사회의 성인으로, 하나의 직업인으로 이렇게 성장해 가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그게 가능하려면 지금 여기서 드린 것처럼 지역사회의 다양한 센터에서 동아리 활동, 삶의 기술 체득 활동, 진로 탐색 활동, 직업 체험 등등을 할 수가 있고요. 물론 이게 가능하려면 마을의 모든 어떤 업체, 그러니까 심지어 뭐 이제 마을의 어떤 식료품 가게도 가능합니다. 아이가 관심이 있다면. 그럼 거기에서 아이는 직접 가서 그걸 어떻게 물건을 가져오고 파는지, 그 주인의 생각이 뭔지 이런 걸 배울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특별히 마련된 교수학습, 그러니까 마을 학습 공동체라는 조직을 통해서가 아니라 일반인들도 이제 저희들이 갈수록 손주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 귀여운 아이들을 받아서 나도 이 아이가 성장하는 하나의 교육자로서 역할할 수 있는 그런 걸 의미하죠. 이제 그게 되려면 물론 시간은 필요합니다. 학교로부터 인증을 받아야 될 거고요. 그분의 필요한 교육도 제공해야 될 거고요. 그분이 그러한 교육을 할 때 들어가는 기본 경비 정도는 제공할 수가 있어야겠죠. 이렇게 한다면 아주 역동적인 그러한 배움이 가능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역사회의 다양한 센터들도 최대한 활용해야겠죠. 도서관을 비롯해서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지역사회의 인식 전환 및 교육 역량 제고 말씀드린 것처럼 그게 필요하고요. 교육청 차원의 인적, 물적 지원 인프라 구축 및 지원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시행 초기에는 역량과 의욕을 갖춘 교사 중심으로 또 창의적 체험활동 과목을 중심으로 시범 운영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게 이제 좀 더 가능해진다면 이제 그 안에서 넓혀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예시로 제가 이게 들어놓은 것을 보시면 세계와 연결된 교실에서 다양한 전문가와 함께 배우고 성장한다 그랬는데 비록 강원도 어느 조그만 마을에 있는 학교라 하더라도 서울 강남에 있는 학교와 얼마든지 온라인을 통해서 동일한 주제를 함께 공부하면서 서로의 세계를 이해하고 마음의 문을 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그만 네트워크를 넓히면 시간대가 비슷한 이 동남아 국가랄지 또 일본, 뭐 이런 또 대만, 싱가포르, 홍콩 뭐 이런 데도 홍콩은 아닌 것 같네요. 한인 학교가 있습니다. 그런 학교 학생들과도 접촉이 가능하겠죠. 그 다음에 에듀테크를 활용해서 다른 교사들과의 협동 수업이 가능한데요. 뭐 같은 학교에서 학년, 반이 여러 개라면 그것도 가능할 거고요. 이제 인근의 학교, 그 다음에 강원도 전 지역의 학교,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지역의 학교, 이 학교에서 교사들이 서로 협의가 된다면 이제 한 수업을 둘이서 같이 운영해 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양한 지원 인사를 활용한 역동적인 수업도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걸 위해서는 학교 교사가 폭넓은 인적 자원 네트워크 형성하는 역량이 필요하고요. 또 워크스테이션을 활용한 소집단 활동, 개인 맞춤형 AI 기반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이 교실에 적어도 한 서너 대 정도의 컴퓨터와 AI 프로그램이 깔린 이라는 것들은 필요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예로 자꾸 드는데 실제로 가능하더라고요. 민주시민 교육을 한다 그러면은 거기에 구의원들이 뭘 하는지 이 지역사회를 위해서 풀뿌리 민주주의잖아요. 그러면 구의원을 초대해서 아이들에게 민주주의에 대한 지역사회에서 그분들이 하는 역할, 구의원이 되려면 뭘 해야 되는지 뭐 이런 것을 한 10분 설명을 하고 남은 10분 정도, 20분 정도는 아이들로부터 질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그 구의원께 줌을 통해서 들어오시도록 한다면 시간을 크게 허비하지 않고 쉽게 가능해집니다. 요청했더니 하지 않는다고 하면 뭐 바로 얘기할 수 있겠죠. 뭐 김민석 구의원께서는 미래 우리 군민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고 학부모들께도 널리 홍보하겠다고 이렇게 <laughs> 웃으면서 얘기할 수가 있겠죠. 대부분 사회의 많은 성인들은요, 학생들에게 뭔가 기여하고 싶은 시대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퇴임한 선생님들도 이 줌을 통해서 자원인사로 아주 쉽게 함께 불러서 가능해지겠죠. 뭐 이런 것들을 의미를 합니다. 그 다음에 학습 과정과 결과물을 세상과 공유한다 했는데요. 수업을 할 때 나오는 많은 결과물들을 그냥 그걸로 마치지 않고요. 이걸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온라인상에 뭐 예를 들면 이제 우리가 쓰고 있는 유튜브에 탑재를 해놓으면 아이들의 결과물은 이 세계의 발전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아이들도 내가 공부하고 내가 주장했던 것, 내가 만들었던 것이 그냥 한번 연습해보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고 공유할 수 있다. 이 생각은 아이들을 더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하나 스말로그 교육의 예시로서 오후 학교 밖의 활동에 대해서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성인 멘토의 도움을 받으면서 미래 직업을 탐색하고 필요한 역량을 기르는 것, 또 삶의 지혜를 터득하는 것, 이런 게 가능하고요. 또 학생들이 배우는 기관, 학교가 속한 지역사회의 문제 해결 프로젝트를 통해서 현실 개선에 참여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렇게 스말로그 교육을 했을 때 기대 효과는 수업 방향과 방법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교육에서의 에듀테크와 인간 교사의 관계, 또 에듀테크의 역할을 새롭게 규정하고 이제 인간이 에듀테크의 지배를 받는 게 아니라 이 다양한 에듀테크가 우리 인간을 이 아이언맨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지금 여기에서 아이언맨이라는 표현을 써놨는데요. 그걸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잠깐만 하나 보여주면요. 이 아이언맨 그림을 잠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교육자와 아이언맨 이렇게 나왔는데 이 아이언맨 안에는 사람이 들어있습니다. 아이언맨 수트를 입으면 이 사람은 엄청난 파워를, 할 수 있는 슈퍼맨이 됩니다. 세계와 연결도 되고 나를 수도 있고 뭐 이런 게 전부 가능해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그러한 것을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인간 교사의 불안감이 완화될 거다. 아, 우리 직업이 혹시 침해받는 건 아닌가 하는데 여러분들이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에듀테크의 도움을 받아서 아이언맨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러한 미래 교육자는 그렇다면 어떤 역량을 갖춰야 될 것인지를 우리가 보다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듀테크 발달 상황에서 지식교육, 나아가서 학급 경영을 포함한 전인교육 모습이 무엇인지 이 스말로그 교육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여러분들에게 스말로그 교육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스말로그 교육은 금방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마트 플러스 아날로그를 합친 영어다. 기존의 hybrid instruction 아니면 우리가 blended learning 이런 혼합학습과 달리 아날로그 교사 중심인데 교사가 아이언맨이 되도록 하는 프로그램이다. 그리고 교사 혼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방과 후에는 학교 밖으로 나가서 아이들이 학습하도록 하는 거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아이 하나를 기르는데 온 마을이 필요하다 그랬는데 그 의미를 보다 명확히 해서 부모님, 학교와 교사, 지역사회와 지역사회의 멘토, 이 세 가지 유형의 성인으로부터 아이들이 배워서 현재를 행복하게 살면서 미래의 행복한 시민으로 성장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자, 더 궁금한 점은 또 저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연결을 해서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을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그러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